네. 저기가 뭐가 안 되나? 매니저예요?
네.
아, 진짜? 그렇구나. 딱 자리에 맞게 앉으. 한번 발급했던 신분증으로 재발. 네.
투표하러 갈 때는 본인의 주민등록증, 여권, 운전면허증 등 관공서 또는 공공기관이 발행하고 생년월일과 사진이 첨부되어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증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. 투표 시 주의하실 점은 사전투표소 내에서는 투표 인증샷을 촬영할 수 없으며 투표 인증샷은 투표소 밖에서 촬영하여야 하고 입구 등에 설치된 표지판, 포토존 등을 활용하여 투표 인증샷을 찍을 수 있습니다.
계시고.
네.